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편 48편 찬송가 리듬 공부를 함께 해보겠습니다. 시편 48편은 8분의 15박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한 마디에 8분음표가 15개가 들어갑니다. 8분음표가 한 박이 되는 거지요. 자, 1절 가사를 가지고 리듬치기를 해보겠습니다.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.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함이여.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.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빨리 알리셨도다. 느림표가 붙어서 그 음의 두 배를 더 느렸습니다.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음이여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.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. 아멘. 네, 여러분, 리듬 공부는 손뼉을 치면은 건강도 챙길 수 있고 또 정확한 리듬을 가지고 여러분이 노래를 배우면 훨씬 더 쉬울 수 있습니다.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시간 되시고 여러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에 대한 응원, 구독, 좋아요, 댓글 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